공이 밀렸어. 공을 때리고 스텝 훈련이 많이 안 되신 분들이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요. 자, 이렇게 칠 때는 지금 잘 움직이고 있어요. 치고 준비 잘하고, 그렇죠. 상대를 빠르게 흔들 수 있는 포인트에서 대각을 쳐주는, 여기서, 그죠? 라켓 면이 지금 바깥쪽으로. 우리 정님은 오늘 이거 영상 제가 몇 가지 이렇게 분석해 드렸잖아요. 연습 좀 많이 하세요.
마형TV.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마영입니다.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 많이 따뜻해졌는데, 제가 이 저번 주에 약간 좀 무리를 했더니 목이 좀 쉬어가지고 이게 회복이 아직 다 안 됐는데 목이 조금 쉬어서 듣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의 이 민턴 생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제가 우리 레슨자분들을 이 레슨을 하면서 이 게임 뛰었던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을 가지고 어떤 부분이 좀 부족하고 어떤 부분을 보완하면 좋을지 제가 분석해 드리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오늘 이 영상의 주인공이 되시는 분의 어떤 특별한 문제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일반 이 많은 동호인분들이 거의 비슷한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나도 그렇게 좀 플레이를 하는 것 같은데 하시면서 공감을 좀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분석하는 시간, 그리고 보완했으면 좋겠다 느끼는 부분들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 보시죠. 자, 제가 오늘 분석해 드릴 분의 영상은 바로 이 왼쪽에 계신 우리 정땡땡님, 우리 여성분입니다. 저한테 레슨을 받고 계시는 분이신데, 제가 이 분의 처음에는 이 스텝을 먼저 분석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 플레이에 대한 내용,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는 자세를 어떻게 좀 잡으면 좋을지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한번 봐볼게요. 처음에는 스텝을 분석해 드릴 거예요. 자, 이분이 뒤에 공 치는 모습을 보세요. 예, 방금도 하나 나왔는데 뒤로 순간적으로 넘어갈 때 공을 치고 나서 그 발의 움직임을 보세요. 자, 지금 이게 너무 빨리 지나가다 보니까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제가 다시 한번 그 공 치는 모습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바로 나오는데 이 부분이에요. 바로. 자, 슬로우로. 자, 지금 공이 넘어가죠? 넘어가서 좀 밀렸어요. 그리고 이제 공을 때리고 이 착지하는 모습을 보세요. 착지. 자, 착지. 네. 자, 지금 이 모습에서 우리가 문제점을 지금 발견을 한 거예요. 다른 랠리를 한번 볼게요. 자, 이건 다른 랠리예요. 이렇게 공이 왔어요. 지금. 예. 자, 다시 슬로우로. 자, 공이 밀렸어. 공을 때리고, 자, 그 다음 착지. 착지하는 발의 모습을 한번 유심 있게 봐주세요.
여러분들 방금 보니까 어떻게 문제점이 바로 파악이 되세요? 이렇게 보면은 잘 모르시겠죠? 밀려서 공을 쳤어. 이게 뭐가 문제일까? 근데 여러분들 이 공을 밀려서 타구할 때는 이 떨어지는 발의 중심을 잘 사용해서 다시 중심을 앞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중심 이동을 할 수 있는 이 상태로 착지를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 발 자체가 지금 때리고 나서 이 중심이 많이 뒤로 이렇게 무너진다든지 아니면 이 떨어지는 발이 밀어주지 못해서 다음 복귀 동작이 늦어지는 이런 스텝을 보셨을 겁니다. 이런 부분이 정말 많이 빈번하게 나타나는 그런 현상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 배드민턴을 치시면서 스텝 훈련이 많이 안 되신 분들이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요. 공을 치고 복귀가 안 되는 동작. 그러면 이 스텝이 지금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냐면 잘 보세요. 자, 준비를 하고 있다가 공에 밀려서 때리면 중심을 앞쪽으로 바로 이동을 시킬 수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때리고 이렇게 끝나버리면 안 돼요. 이 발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한 발 중심 이동까지 돼야 다음 연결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이 이렇게 밀렸을 때 이 착지하는 발을 바로 이렇게 연결을 시키지 못해서 떨어진 상태에서 다음 공을 쫓아가려다 보니까 반응이 항상 늦어지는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물론 이런 현상들이 근력이 많이 받쳐주지 못해서 나타나는 현상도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내가 조금만 신경 쓰고 조금 더 이 동작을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면 충분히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스텝이기 때문에 공을 때리면 이 발을 앞쪽으로, 그렇죠? 밀렸어요. 때리면 바로 복귀, 그 다음 연결. 이렇게 다시, 자, 밀려서 때렸어, 복귀, 이렇게 연결. 자, 이 발이 착지와 동시에 이 발이 어떻게 해요? 굽으면서 착지를 하죠. 발이 이렇게 펴져 있으면 이게 들어오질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 착지를 하는 순간에 무릎을 살짝 굽어준다는 느낌. 자, 굽었죠? 밀어. 자, 굽었어? 밀어. 이런 느낌으로 복귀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스텝은 이렇게 밀렸을 때뿐만 아니고 우리가 후위에서 사이드 스텝을 할 때 이렇게 포핸드 사이드로 밀렸을 때 이런 공을 처리하고 나서 다음 이렇게 복귀하는 동작을 할 때도 지금 발이 어때요? 눌리고 밀어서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게 순간적으로 빨리 이렇게 판단이 돼서 이렇게 앞으로 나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런 스텝이 만들어지지 않는 경우에 항상 이 복귀 동작이 늦게 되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다음 공을 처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겠죠. 자, 다음 랠리는 이것도 후위 스텝인데요. 공을 치고 나서 이 가운데로 복귀하는 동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잘 보세요.
자, 랠리 시작하죠. 여기서 자, 치고, 자, 여기서 치고, 가운데로 복귀를 안 했죠. 서 있었죠. 네, 다시. 자, 여기서 자, 공이 올라왔죠. 자, 공을 이제 쳤어요. 자, 치고, 예, 구경하고 있죠. 예, 발이 움직이고 있나요? 예, 안 움직이죠. 상대가 공을 쳐야 그제서야 이제 따라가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죠. 다음 랠리도 볼게요. 자, 여기서도 자, 공 치고 서 있다가, 그죠? 가만히 서 있죠. 예, 그 자리에. 자, 이게 습관적인 거예요. 습관적인 거. 또 다음 랠리를 또 한번 볼게요. 자, 랠리 계속 되죠. 자, 이렇게 칠 때는 지금 잘 움직이고 있어요. 치고 준비 잘하고, 그렇죠. 예. 예, 여기서 자, 공 후에서 칩니다. 서 있죠. 서 있다가 뛰어요. 보셨나요? 자, 여기에요. 네. 공을, 이게 습관이에요, 참. 공을 딱 잘 쳤어. 그죠? 잘 쳤죠. 그죠? 가만히 구경하고 있죠. 그죠? 상대는 지금 이게 저게 직선 코스로 빠르게 빠졌으면은 이 따라가기 아마 힘들었을 거예요. 예. 서 있는 동작이 나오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공을 여기서 쳤단 말이에요. 여기서 공을 잘 때렸어. 잘 때려놓고 동작이 이게 바로 이렇게 연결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그리고 공을 이 대각으로 친 상황이었거든요. 이게 직선으로 친 게 아니고 대각으로 공을 보냈어요. 그러면 공이 지금 저쪽으로 갔으니까 여기가 많이 지금 비어 있잖아요. 그런데도 공을 치고서 약간 서 있는 동작에서 이걸 따라가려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많죠. 그래서 이렇게 대각 플레이를 했을 때는 공을 치는 동시에 발이 움직여줘야 바로 연결이 되겠죠. 근데 이런 부분들도 이 공을 치면서 습관적으로 서 있는 겁니다. 자, 공을 잘 때렸어. 자, 공 보고 있다가 그제서야 뛰는 거예요. 보고 있다가 뛰면 안 돼요. 공을 치는 동시에 준비가 되어야 한다. 자, 공을 치는 동시에 준비가 돼서, 자, 공을 치는 동시에 준비가 돼서, 이렇게 발을 습관적으로 자꾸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정땡땡님의 플레이를 한번 분석해 드릴 건데, 우리 정땡땡님이 참 이 대각 플레이를 많이 합니다. 이 복식에서는 이 대각 플레이가 어떻게 보면 효과적일 수 있지만 굉장히 리스크가 큰 플레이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이 길어서 이 짤막하게 대각 플레이 했던 모습만 담아봤는데 어떤 부분인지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공 와요. 자, 대각 드롭. 그렇죠. 대각 클리어. 자, 제 영상을 좀 잘랐어요. 지금도. 이 랠리를 다 보여드리면 너무 길어서. 자, 대각. 그렇죠. 이게 게임 중에 대각을 이 랠리 중에 한두 번 쳐도 많이 친 건데 매 랠리마다 이렇게 대각 공격을 좀 하시거든요.
여기서도 자, 대각, 그렇죠. 또 왔는데 또 대각 들어, 그렇죠. 자, 여러분들 보셨나요? 이 대각 플레이. 이 대각 플레이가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을 하죠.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잘라서 요약을 하느라고 조금 일부분만 보여준 건데, 이 전체적인 게임을 보면 대각 플레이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굉장히 많았고, 이게 너무 빈번하게 대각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약간 내가 가져가야 할 리스크가 굉장히 컸었거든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이 공격을 대각으로 보내잖아요. 대각으로 공격을 했을 때 어떤 리스크가 있나요? 이 상대가 직선으로 바로 찔러버리면 내가 여기서 공격을 해놓고 저기까지 뛰어야 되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대각 공격은 이 내가 확실하게 끝낼 수 있는 포인트라든지, 아니면 내가 굉장히 이 대각에 대한 대비를 잘 해놓고 공을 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 정땡땡님 같은 경우에는 자꾸 이게 제가 성함을 거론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laughs> 성은 정씨예요. <laughs> 우리 정님 같은 경우에는 대각 공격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리고 그리고 이만큼을 내가 다 뛰어가야 되는. 그렇다고 해서 내가 공을 쳐놓고 이 가운데 준비를 신속하게 했느냐? 아까 전 영상에서 봤듯이 공을 쳐놓고 이렇게 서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상대가 조금만 흔들면 내 중심이 많이 흔들리게 되는 이런 플레이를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게임을 뛰는 내내 어려움을 많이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격은 될 수 있으면 이 직선 공격으로 많이 해주시고, 우리가 수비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내가 클리어를 쳐요. 클리어를 치는데 무조건 대각으로 치는 게 아니고요. 직선으로 쳐서 내가 준비를 제대로 해줘야 이 파트너도 좀 어느 정도 안정감을 좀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냥 내가 클리어도 그냥 파트너 쪽으로 치는 거야. 그러면 이제 파트너한테는 이제 정면공이 되기 때문에 파트너가 좀 부담을 많이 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직선 위주로 좀 플레이를 많이 해주되 상대를 빠르게 흔들 수 있는 포인트에서 대각을 쳐주는 그런 플레이를 좀 해줘야 조금 더 안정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무조건 대각이 나쁘다가 아니라 이 대각을 칠 때는 대각을 친 것에 대한 대비가 돼야 되고, 그리고 확실한 공격일 때만 대각을 해줘야 된다. 근데 게임 중에 이렇게 무분별하게 대각공을 많이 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대치기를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조금 직선 공격을 더 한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좀 플레이를 안정감 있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음은 우리 정님이, 우리 정땡땡보다 정님이 낫죠. 예, 정님이 이 그립을 약간 돌려잡는 편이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수비라든지 이런 오버헤드 스윙을 할 때 이 자세가 좀 잘 안 나오고 이 공을 다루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좀 있는데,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 정님이 그립 잡은 모습을 한번 보세요. 그립을 어떻게 쥐고 있는지, 라켓 헤드의 면을 보면 이 그립을 어떻게 쥐었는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거든요.
자, 그립 잡은 모습. 자, 그리고 여기서 방금 수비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자, 공이 떠 있죠. 자, 그럼 우리 여기서 지금 이렇게 공이 떠 있는 상황이고 상대가 때리는 상황이라면 어떤 준비를 해야 돼요? 이 백핸드 그립을 잡고 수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잘 보세요. 여기서 자, 갑자기 포로 들어서 공을 치려고 하죠. 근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그립이 돌아가 있어서 백이 아마 잘 안 됐을 거예요. 자, 다음은 이 그립 때문에 오버헤드 스윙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경우거든요. 잘 보세요. 어떤 경우인지. 자, 여기서 자, 보셨나요? 지금 그립을 보시면 라켓 면이 지금 이 바깥쪽을 보고 있거든요. 바깥쪽. 이런 경우에는 이미 그립이 돌아간 상태이기 때문에 손목을 사용한 기술을 쓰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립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전형적으로 이 그립이 웨스턴 쪽으로 돌아가 있는 경우에 이런 자세들이 많이 나거든요. 우리 아까 전에 수비를 했을 때도 그렇고 이 공격을 할 때도 이런 웨스턴 그립에서는 다양한 기술들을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때리고 여기서, 그죠? 라켓 면이 지금 바깥쪽을 보고 있죠. 라켓 면이 바깥쪽으로 돌아가 잡혀 있는 이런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인데 잘 보세요. 지금 이 그립 잡고 있는 모습 보면 지금 라켓이 수평으로 눕혀져 있죠. 이 그립이 이제 웨스턴 그립을 잡았을 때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지금 영상을 봤는데 이 그립을 어떻게 잡으셨냐면 약간 이런 형태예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이스턴 그립 준비를 하게 되면 이렇게 라켓 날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 형태가 나오거든요. 준비를 할 때 이렇게 세워져 있는 형태. 그런데 우리 정님은 이 그립이 어떻게 됐냐면 약간 이렇게 눕혀져 있는 형태의 그립 모양이 많이 나왔죠. 여러분들도 보셔서 알겠지만 이런 형태에서 오버헤드 스윙을 하다 보니까 라켓 면이 어떻게 왔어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가 있는 모습. 이렇게 바깥쪽으로 많이 돌아갔죠. 면이 아예 저쪽을 봤거든요. 이런 모양에서 그대로 눌러 때리는 이런 형태의 스윙이 나왔어요. 이런 형태는 이렇게 눌러주는 이 스냅을 사용하기가 조금 어렵고 거의 이게 팔로 이렇게 휘둘러서 눌러치는 스윙 형태가 많이 나오거든요. 뒤에서 이 백스윙을 할 때도 이게 자연스럽게 넘어갔다가 우리가 이 회내 이 손목을 움직이는 이런 스윙으로 이 가속을 붙여서 낚아채는 스윙을 해줘야 되는데 그립이 이렇게 많이 돌아가다 보니까 이런 일자 형태 그대로 들어갔다가 그대로 나오는 이런 일자 형태의 스윙을 하다 보니까 이런 회내 운동의 스윙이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팔 전체적으로 휘두르는 스윙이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아까 어땠어요? 우리 수비할 때 그립이 이렇게 들다 보니까 이게 포핸드는 잘 맞거든요. 이런 형태로 이제 수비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게 백으로 왔을 때는 어때요? 이 그립 전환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순간적인 반응이 안 되다 보니까 모든 공을 지금 이 포로 다루는 경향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그립 자체는 이렇게 눕혀져 있는 이런 웨스턴형의 이런 준비 그립이 아니고요. 이렇게 세워져 있는 이 준비 그립을 만들어서 이 몸쪽에 바로 대응이 되는, 그러니까 공이 뜨면 일단 기본 이스턴 그립에서 백핸드 엄지 받쳐놓고 여기서 이렇게 쳐주는 준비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평소에 이렇게 돌아가 있는 거예요. 평소에. 그러다 보니까 이 백으로 돌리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몸쪽으로 왔을 때 나도 모르게 이 반응 자체가 자꾸 이렇게 포로 돌아가는, 이렇게 포로 돌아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몸쪽 대응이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우리 정님을 포함한 우리 이 그립을 좀 많이 이렇게 돌려 잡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우리 정님 영상을 찍어서 그렇지 제가 실제로 이 현장에 가서 레슨하면 그립 이렇게 돌려 잡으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신 분들은 내가 그립을 이렇게 웨스턴으로 많이 돌려서 특히 엄지가 빠져 있는 이런 형태, 이런 형태로 잡고서 그립을 쥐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준비 그립이 만약 예를 들어서 이런 모양이 나왔다 이러면 거의 다 이 웨스턴형으로 많이 돌아가신 분들이 많거든요. 엄지가 이렇게 빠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세워진 그립으로 내가 제대로 준비를 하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우리 정님은 오늘 이거 영상 제가 몇 가지 이렇게 분석해 드렸잖아요. 연습 좀 많이 하세요. 이게 얘기를 해도 계속 반복해서 얘기를 해도 잘 안 돼요. 이게 왜냐면은 이게 습관이 한번 잘못 들다 보면은 이게 뭐 엄지도 내려라 얘기하고 뭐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도 잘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신경을 계속해서 쓰셔야 돼요. 신경을 계속해서 쓰시고 바뀌려고 노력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래서 아까 처음부터 이야기 드렸던 이런 스텝 치면 바로 이런 준비, 이런 부분들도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치고 나서 예? 서 있잖아. 치고 나서 자꾸 움직여서 다음 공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도록 자꾸 신경 써주시고, 이 자세도 그립 어떻게 잡아야 돼요? 이 이스턴으로 잘 잡고, 그죠? 이런 형태의 스윙이 나와야지. 이 라켓 면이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자세 교정하는 거는 뭐 제가 영상에서 많이 다뤘으니까 좀 이런 부분들은 좀 개인적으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아까 플레이, 이런 플레이 부분들도 이 대각 공격을 너무 많이 한다 생각하지 말고 될 수 있으면 직선 공격에서 내가 성과를 볼 수 있게끔 좀 만든 상태에서 이 대각을 한 번씩 노려주는, 의미 없는 대각공을 치면 안 된다. 의미 없는 어떤 의도나 의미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대각으로 확실한 포인트를 갖고 있는다든지, 아니면 상대적으로 상대 준비가 좀 안쪽으로 많이 쏠려서 공간이 많이 빈다든지, 이런 포인트들을 가지고 이 확실한 공격을 해줘야지 어설프게 대각 공격을 했다가는 바로 이제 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생각을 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연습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